자, 이상 오늘은 교정진료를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교정진료를 이제 막 고민하시고 계신 분들이 보면 좋은 교정진료를 하게 되면 생기는 일들, 부작용, 기억해야 될 것, 거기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교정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앞으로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기지 엄청 걱정이 많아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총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교정을 고민하시는 분들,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 저에게 진료받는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머릿속에 항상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치과 교정과 전문의 안상수입니다. 오늘은 교정진료를 시작하고 생기는 문제점들, 생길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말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치아가 아플 수도 있어요. 치아가 안 아프면 제일 좋은 겁니다. 흔히 하는 오해 중에 하나가 치아가 아프면 교정이 빨리 되고 나는 안 아프니까 교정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 치아가 이동함에 있어서 통증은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통증이 없는 분들은 제일 좋은 거고 치아 이동도 잘 되고 있는 거니까 걱정은 하지 마시고, 통증이 있는 분들도 아, 나는 치아가 빨리 움직이니까 이 통증을 참아야 돼, 뭐 그렇게까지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통증이 없는 게 좋지만 어쩔 수 없이 아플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아픈 통증이 중요한 거는 오늘 아프고 내일 아프고 모레 아픈데 그 통증의 세기가 점점 약해진다. 그리고 다음 주가 됐더니 안 아프다. 그러면은 대부분 문제는 없습니다. 교정 진료를 하는데 통증이 생기는 경우는 되게 많아요. 언제 꼭 아프고 오늘 철사를 바꾸면 보통 바꾼 날부터 며칠 아프기는 한데 꼭 철사를 바꾼 날 안 아프고 일주일 뒤에 아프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 그래서 그것도 중요하진 않아요. 하지만 어떤 통증이 발생하고 그 통증이 점점 줄어드는 양상, 그리고 없어지는 쪽으로 간다면 대부분 일주일 이내에 있는 통증들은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다만 통증이 없었는데 생기는데 이게 점점점 일주일이 지나도 2주가 지나도 아프고 더 아프고 더 아파요. 그러면은 대부분은 문제는 또 없지만 혹시 모르니까 문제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때는 주치의 원장님께 연락 한번 하시고 병원에 내원해서 확인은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생길 수 있는 일이에요. 치아가 시릴 수도 있어요. 치아가 시린 것도 통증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한 번도 뭐 시린 증상 없이 교정 끝나시는 분들도 있는데 가끔 뭐 이번 주는 오른쪽이 시리다가 뭐 다다음 달에는 왼쪽이 시리거나 오른쪽이 시리거나, 이 시린 증상도 통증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특별한 이유가 없이 시린 경우가 제일 많고요. 그 시린 증상이 통증과 마찬가지로 점점 나아지는 쪽이나 뭐 생겼다 없어졌다를 반복한다면 원장님께 내원했을 때 말씀은 드리지만 대부분은 문제가 없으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세 번째는 잘 안 씹힐 수도 있어요. 생각을 해보시면 교정 전에, 지금 교정을 하고 계신 분이면 교정하기 전에 그랬을 거고, 교정을 고민하시고 계신 분들은 나는 지금 치아가 엄청 삐뚤삐뚤한데 밥을 못 먹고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덧니가 심하고, 그러니까 부정교합이다 아니다 이것도 제 전 영상을 보시면 나오겠지만, 뭐 어쨌든 어떤 상황이 됐든지 간에 밥을 못 먹고 씹는 게 잘 안 씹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나는 밥은 잘 먹고 있었는데 치아가 삐뚤삐뚤해, 교정을 해. 그러면은 처음 상태를 빵점으로 보고 마지막 상태를 100점으로 보고 그 빵점에서 100점으로 씹는 게 뭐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치아 배열은 뭐 삐뚤삐뚤했던 게 펴지는 과정에서 저희는 예상을 해서 이 치아가 이렇게 이동을 하고 이동을 해서 이동을 해서 끝나는 걸 예상을 하고 이동을 하지만, 이 씹는 거는 교정 전이 제일 잘 씹힐 수도 있어요. 물론 교정이 끝나면 잘 씹히죠. 그 과정에서 씹는 점수를 매긴다면 여기서부터 왔다 갔다 잘 씹히다가 안 씹히다가 하다가 마지막엔 잘 씹히게 끝나요. 그러니까 중간에 안 씹히는 거 가지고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자연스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계속 잘 씹히시면 제일 좋고요. 씹히는 거랑 연관돼서 턱관절의 증상이 생긴다든지, 여기 근육이 뻐근하다든지, 턱에서 소리가 난다든지, 이갈이가 생긴다든지, 꽉 씹는 습관이 생긴다든지, 이 모든 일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씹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나는 한 번도 씹는 거에 있어서 불편감이 없이 살았는데 이 씹는 게 갑자기 안 씹히면 이 근육, 이 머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왜 나는 못 씹지? 그동안 잘 씹었는데 왜 이렇게 안 씹히지? 본인이 의식하지 않으려고 해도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 턱 주변의 근육, 주변 조직들이 뭔가 많이 불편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막 꽉 씹기도 하고 턱 여기가 뻐근하기도 하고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어요. 교정 중간에 이런 증상들이 뭐 생겼다 안 생겼다 반복을 하더라도 대부분은 교정이 끝나면 괜찮아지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다음 알아야 할 거, 장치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장치를 좀 잘 좀 붙여주지 뭐 이렇게 대충 붙여가지고 떨어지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희도 그거를 더 세게 붙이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냥 레진이라는 재료로 장치를 붙이는데 전처리 과정을 깨끗하게 하고 붙이면 똑같아요. 뭐 세게 붙이고 접착제 양을 많이 하고 그렇다고 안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다만 금니, 세라믹, 지르코니아 등 보철이라고 부르는 가짜치아라고 흔히 말하죠. 그런 치아들이 군데군데 있는 분들은 그런 부분들은 어쩔 수 없이 조금 더 잘 떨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장치가 떨어지면 와서 붙이면 돼요. 다만 그 과정에서 환자분이 한 번 더 와야 되고, 혹시나 그것 때문에 크게 교정 진료 기간이 늘어나는 경우는 별로 없는데 조금 늘어지는 경우가 있기는 있어요. 그게 단점이기는 하지만 떨어지는 것 자체가 큰 문제는 아니니까 너무 노여워하실 필요는 없어요. 저희도 잘 붙이려고 노력하는데 어쩔 수 없이 특히 밑에 쪽은 밥을 먹다 보면 떨어지는 경우들이 생기니까 그때는 최대한 빨리 교정치과에 내원하는 게 좋지만, 사정이 안 되면 그 며칠, 일주일, 2주 정도 늦게 온다고 큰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많지는 않으니까 가능한 한 빨리 내원해 주시고, 빨리 내원하지 못할 경우에는 병원에 연락을 해서 상황 설명을 하고 그의 안내를 받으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알아야 될 거는 철사가 찔릴 수도 있습니다. 철사를 안 찔리게 저희도 많은 노력을 해요. 뒤를 꺾어준다든지 뒤에다 뭘 붙여드린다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사가 뒤로 가서 찔리는 이유는 치아가 펴졌기 때문이에요. 치아가 삐뚤삐뚤한데 1mm가 펴지면 치아가 펴진 만큼 철사가 뒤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뭐 지나고 났더니 철사가 뒤에 나와서 찔리고 있다. 많이 힘든 거는 알지만 좋게 생각하면 아, 내 치아가 잘 움직였구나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찔리는 게 너무 힘들면 왁스를 붙인다든지 뭐 그런 응급처치를 하시는 것도 해주시고 병원에 내원하면 바로 해결할 수는 있어요. 또한 돌출입을 이렇게 넣고 있는 환자분들, 그런 분들도 돌출입이 들어간다면 이 들어가는 양만큼 뒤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치아가 배열되거나 돌출입이 들어가는 과정에서는 어쩔 수 없이 철사가 뒤로 나갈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그게 아니면 철사가 실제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찔리는 거는 어쩔 수 없는데 저희도 돌아가지 않게 노력들을 하지만 혹시 돌아가면 혼자 돌릴 수 있으면 돌리셔도 되고요. 그게 아니면 당연히 병원에 오시면 모든 게 해결될 수는 있습니다. 돌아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흔한 거는 잘 안 씹히니까, 제가 아까 안 씹힌다 했잖아요. 잘 안 씹히니까 이리저리 씹다 보면은 본인도 모르게 한쪽으로만 씹는 습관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러면 돌아간다고 해요. 가능하면 양쪽으로 같이 씹어주는 게 치아 교정을 할 때는 제일 좋습니다. 미니스크류를 심는 경우, 요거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이 있으니까 찾아보시고요. 미니스크류 심는 분들에 한해서는 미니스크류가 또 빠질 수도 있어요. 미니스크류가 빠지는 것도 정말 여러 가지 다양한 원인들이 있는데, 빠질 때도 살짝만 흔들려도, 사실 아주 조금 흔들리면은 다시 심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 흔들리면 미니스크류를 빼야 돼요. 빼면 교정 어떻게 해요? 빼면 옆으로 옮겨서 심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치료 계획에는 미니스크류가 들어있으니까. 미니스크류가 꼭 필요하니까 심기로 했던 건데 그게 빠지면 뭐 다른 방법, 옮겨 심는다든지 다른 위치로 입천장이라든지 이렇게 옮겨 심는다든지 또는 미니 플레이트라는 것도 있고요. 방법은 다양하지만 한번 빠질 때마다 옮겨 심어야 되는 게 단점이고, 또 심었을 때 빠지는 게 아니고 3개월, 6개월 잘 쓰다가도 빠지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빠지면, 흔들리면 놀라지 마시고 병원에 연락 한번 해주시고 최대한 빨리 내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아셔야 될 거는 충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충치라는 거는 교정을 안 해도 생기죠. 근데 치아에 교정 장치를 붙여요. 그러면 그 주변을 양치하기가 더 힘들어지겠죠. 그러면 당연히 충치가 생길 확률도 더 높아져요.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은 스케일링도 하고 충치가 생기면 설명도 드리고, 하지만 나머지 29일은 본인이 관리를 해 주셔야 돼요. 충치가 생길 수 있는 거랑 똑같은 이유로 양치질이 어려우니까 잇몸도 부을 수도 있어요. 그 교정하는 친구들 보면은 양치가 아무래도 힘들다 보니까 치아에는 충치가 생기고 잇몸에는 잇몸병이 생기는 거예요. 똑같아요. 양치가 안 되면 잇몸이 붓고, 그러면은 건드리기만 해도 피가 날 수도 있는 거죠. 아, 저희 집 강아지가. 다음은 잇몸병이 심해져서 피가 나다가 더 나빠지면 이제 잇몸 퇴축이라는 게 생겨요. 충치가 처음에 조그맣게 생기다가 점점 큰 충치가 생기는 거랑 마찬가지로 잇몸도 처음에는 피가 나고 좀 붓기만 하다가 좀 내려가기 시작하고, 내려가다 보면 블랙 트라이앵글이라는 구멍이 뻥뻥 뚫어서 안 예쁜 것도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양치 열심히 하셔야 되고, 충치는 위쪽인 거고 잇몸 안쪽에 있는 치아 뿌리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치아 뿌리가 교정을 하게 되면 조금 짧아질 수도 있습니다. 치아 뿌리가 짧아진다는 거는 흔히 교정을 할 때 뭐 큰 문제같이 생각이 되어지지만 대부분 교정하신 분들이 치아 끝이 아주 조금 뭉툭해지는 경우는 흔해요. 저도 뭐 몇 년 동안 교정을 하다 보면 가끔 몇 년에 한 명 정도씩 치아 뿌리가 엄청 짧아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이제 환자분한테 그 사실을 엑스레이 찍고 보여드려 설명을 드리고, 그런 일이 생기지 않게 예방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게 원인 자체가 밝혀진 게 없기 때문에 환자분이 조심해야 될 거는 교정 진료를 하면서 손톱을 깨문다든지 볼펜을 깨문다든지 뭐 어디다 부딪힌다든지 딱딱한 걸 즐겨 먹는다든지 그런 거는 좀 피해 주셔야 되고요. 저희 의료진은 항상 정기적으로 엑스레이 좀 찍고 그런 치아가 뿌리가 짧아지는 것이 발견이 된다면 환자분한테 알려드리고 그에 맞는 치료 방법을 선택을 해야 돼요. 그에 맞는 치료 방법이라는 거는 별게 없어요. 저희도 뭐 그런 일이 안 생기면 제일 좋지만 생겼다면 그냥 힘을 약하게 하고 기간을 길게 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올 거를 두 달에 한 번 오고, 힘을 이번 달에 뭐 이렇게 세게 100만큼을 줘야 되는 걸 한 50만큼만 주고, 근데 더 짧아지는 거를 진짜 막을 수 없는 방향도 있어서 환자분이랑 상의를 하고 정말 많이 짧아진 경우에는 교정을 중단해야 된다고도 나와는 있는데, 사실 중단을 한다는 게 교정을 이미 시작했는데 뭐 이를 빼는데 뭐 안 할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안 생기게 환자분도 조심하시고 저희도 엑스레이를 찍어가면서 중간중간 체크를 해서 예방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치아 뿌리가 짧아지는 거 말고도 다른 문제는 뭐냐면 치아에 신경이 죽는다라고 말을 해요. 그게 뭐냐면 치수괴사라고 하는데, 이거 역시 치아 뿌리가 짧아지는 것처럼 원인이 밝혀진 거는 없어요. 밝혀진 건 없는데 교정 진료를 하다 보면은 가끔 치아가 약간 회색빛으로 바뀌는 분들이 있어요.
치아 하나가 이렇게 한 대 맞으면 멍드는 것처럼 색깔이 약간 회색빛으로 바뀌는데 치아의 신경이 죽었다라고 흔히 표현을 하죠. 그러면은 이거는 좀 보기가 안 좋아요. 치아의 기능이랑은 상관이 없는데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치아의 신경을 없애는 시술을, 그래서 흔히 신경치료라고 하죠. 신경치료를 해놓고 색깔이 바뀐 거는 실활치 미백이라는 거를 해요. 그러면은 겉보기엔 또 전혀 문제가 없게 되니까 그런 일도 발생할 수는 있구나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아셔야 될 게 있어요. 교정 진료를 하시기 전에 꼭 알아야 될 거, 교정이 끝나면 끝이 아닙니다. 교정이 끝나면 유지장치라는 거를 안쪽에 붙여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실제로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 다 말을 했고 환자분도 알았다고 했는데 1년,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교정기를 떼고 유지장치를 붙입니다라고 할 때 그때 가서 또 이거 뭐예요? 막 그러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아니 너무 고생을 많이 했으니까 이제는 진짜 끝났다, 이 병원 오기 싫어 그랬는데 뭐 안쪽에다 철사 붙이고 꼈다 뺐다 하는 거 하니까 놀라시겠지만 이거는 꼭 해야 돼요. 교정하신 분들이 교정을 했기 때문에 틀어지는 것도 당연히 있습니다. 교정이 끝난 초반에는 교정을 했기 때문에 치아가 움직여서 그걸 잡아주는 게 유지장치의 첫 번째 목적이기는 하지만 그 이후에 시간이 지나고 났을 때는 교정을 했기 때문에 틀어지는 게 아니고 노화현상 때문에 치아가 틀어질 수 있어요. 이거를 막아주는 게 고정식 유지장치라고 해요. 그래서 뭐 꼈다 뺐다 하는 가철식 유지장치라고 해서 이 두 개에 대해서도 제가 조만간 또 알려드리겠지만 교정이 끝나면 유지장치라는 걸 또 끼고 붙여야 되고 정기검진이라는 것도 또 계속 와서 관리를 잘 받아야 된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상 오늘은 교정진료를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교정진료를 이제 막 고민하시고 계신 분들이 보면 좋은 교정진료를 하게 되면 생기는 일들, 부작용, 기억해야 될 것, 거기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